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감람원이라는 산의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왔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이렇게 말하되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주가 쓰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직 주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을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던 제자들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르고 있나요? 삶을 살다 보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일도 해야 하며 가정도 지켜야 하며 세상 사람들이 하지 않는 주의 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지속해오며 열심을 내던 우리에게 현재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시기가 찾아왔고 이로 인해 신앙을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혼과 가정마다 믿음을 견고하게 지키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기 전의 장면입니다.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나귀 새끼를 데려오라고 하시죠. 일반 나귀가 아니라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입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귀는 사람도 탈 수 있고 짐도 싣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사람이나 짐을 실었던 나귀가 아니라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입니다. 이것은 바로 순수함과 겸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맛을 보고 다른 곳에 눈을 돌리는 상황이 아니라 아기가 처음 세상에 나와서 부모를 처음 만나는 것처럼 나귀 새끼는 그 누구도 태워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예비된 것이며 처음 만나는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음 만남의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주께서 원하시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을 만큼 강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요? 올해가 벌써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새롭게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처럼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태울 수 있는 우리의 거룩한 심령이 되어 나귀 새끼가 귀하게 쓰임받은 것처럼 우리 각자의 영혼이 하나님께 쓰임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 복을 주셔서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처럼 오직 주님만을 태우며 하나님께 쓰임받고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각자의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